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도 최지혜 변호사님과 또 실제 사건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지혜 변호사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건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익사이팅한 사건이라고 해야 되나?
네.
드라마틱한 사건인데 무려 세 번 만에 이혼 판결을 받은 사건. 그러니까 뭐 일 심, 이 심, 삼 심 이렇게 세 번이 아니라 예전에 그 사건을 했다가 이혼이 안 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제 하, 하나죠. 그게 이제 예전 사건이 뭐 일 심, 이 심은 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몇 년 지났다가 소송을 했겠죠. 그 다음에 또 이혼이 안 된 거예요. 뭐 그때도 일 심, 이 심 뭐, 어, 이렇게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드디어 저희 사무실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다.
네.
자, 그런 사건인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야, 이 당사자가 마음고생이 심하셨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 사건은 이제 의뢰인이 피고와 이제 짧은 결혼 생활을 하고 이제 별거를 하셨는데, 네네.
어. 몇 년밖에 안 사셨구나. 네.
별거 후에도 이혼은 하지 않고 이제 다른 여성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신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피고가 계속 이혼을 거부하니까 이제 법률혼 관계를 정리하지 못한 채로 그 새로운 가정에서 이제 자녀도 출산해서, 예, 예, 예.
자녀까지 낳았구나. 아이고.
그런 사건이셨고 이제 다른 대리인과 두 번의 소송을 했지만 이제 모두 의뢰인이 이제 유책 배우자다라는 이유로 기각이 됐고 이제 세 번째 소송을 저희와 진행하셨던 겁니다.
어. 어. 그래서 기각이 됐겠죠. <laughs> 아니, 그러면, 자, 여러분, 이게 실제 사건입니다. 이제 서울가정법원인데, 여기 뭐, 여러분 보세요. 주문. 원고와 피고는 이혼한다. <laughs> 이혼한다. 이 주문이 이 의뢰인이 꿈에 그리던 판결문 아닙니까?
네.
거의 뭐 십 년 이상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아니, 저도 옛날에 이런 비슷한 사건 했거든. 한 일 년 정도 살았어요.
음.
남편하고 아내가 딱 일 년 정도 살았는데, 이제 이혼하겠다고 남자가 이제 집을 나가서 이혼 소송을 했는데 계속 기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소송을 했거든요. 십 년 넘게 <laughs> 소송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건 무슨 일이 아닌데 웃픈 일인데, 결혼 생활 일 년인데 이혼 소송을 십 년 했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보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게요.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선진국이 파탄주의를 강제해 있다. 아니, 이게 유책주의 그 십 년 동안 소송을 해야겠냐고요. 십 년, 이십 년 동안.
그쵸.
그러면 그 당사자는 뭐고 그 주변 사람들 혹시 자녀가 있으면 그 인생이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반드시 유책주의가 꼭 옳은 건 아니에요.
네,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사건이 실제 사건이니까 일 년 결혼 생활했다가 어, 남편이 이제 뭐, 어? 소송을 했는데 십 년 만에 이혼이 됐다. 이 사건도 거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결혼 생활이 뭐 이 사건도 뭐, 뭐 짧으니까 몇 년밖에 안 되는데 이 소송 기간 하면 거의 십 년 넘은 거 아닙니까?
네,
일 심부터 하면은.
네, 네.
옛날 사건 하면.
정말 신혼에 잠깐 사시고 헤어지셨던 사건인데,
야, 네. 법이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파탄주의가 맞다고 하는 게 이런 사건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쨌든 이혼이 됐네요. 예, 정말로 어려운 사건인데, 어, 이거 굉장히 우리가 이제 잘한다고 이제 하는 게 완전 승소 아닙니까?
네,
이 사람이 그렇게 꿈에도 그런 이혼이 됐으니까 어떻게 이혼이 됐어요?
맞습니다. 그 일단 저희가 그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가 허용되는 예외의 경우에 관한 이제 대법원 판례는 물론이고 그 대법원 판례 취지에 따라 선고된 여러 하급심 판결들도 찾아서 제출을 하면서 주장을 했고, 주된 주장은 이제 별거가 오래된 점, 그리고 이제 각자 독립적인 생활관계를 꾸리고 있는 점, 또 원고와 피고 사이에는 자녀가 없지만 이제 원고가 새로 꾸린 가정에는 자녀가 있는 점 등등을 주장하면서 이혼을 좀 인용해달라라고 <laughs> 강하게 주장을 했고요.
음, 판례. 네. 음. 아. 음. 음. 네. 음. 음. 음.
결과적으로 인용 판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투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이런 사건에서 예를 드는 거예요. 이제 결혼생활 일 년 정도 했는데 이거는 도저히 못 살아서 이혼 소송을 한다. 그래서 이제 십 년 정도 됐어, 이미 별거 한 지가. 이제 이 경우에도 역시 이혼을 무조건 안 될까요? 기각이 돼야 되는 게 맞을까요? 그게 일 번. 아니다, 이제는 이혼해야 된다. 이 번 한번 투표를 해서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제가 실제 강의할 때도 이거 투표하거든요. 근데 지역마다 약간 좀 다르긴 한데 좀 보수적인 지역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네.
이제 보수 지역 중에서는 아 그래도 이혼 안 된다 그런 게 조금 있는데 대부분의, 대부분의 이제 그 사람들이 그 국민들의 생각이 뭐냐, 이혼해야 된다는 게 대부분 사람들이고, 제가 보기에는 과반수 훨씬 넘게 이혼해야 된다.
<laughs>
사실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서울 가정법에서 굉장히 잘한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제 뭐 원칙적으로는 유책주의라고 하는데 특히 이제 이 하급심 보면 파탄주의로 많이 간 것 같아요. 어떠, 어떠세요?
네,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경향이 있죠. 아, 판사들도 약간 성향이 있거든. 아무래도 나이가 많고 뭐 대법원이면 이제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당연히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보수적일 수밖에 없고, 하급심 뭐 일 심, 이 심은 약간 젊으시니까 약간, 약간은 좀 진보적이다.
음.
뭐 정치 진보가 그게 아니라 우리 판례도 보수 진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혼 같은 경우에는 유책주의가 보수죠. 아, 무조건 이혼 안 된다.
어, 그쵸.
어? 유책보장이 안 된다는 게 보수적인 거고, 약간 진보적인 게 이제 미국이나 이제 선진국 같이 이제 파탄주의다. 아니, 부부가 이미 헤어지기로 했고 이미 파탄이 됐으면 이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진보적인 건데 약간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사건 같은 경우도 약간 파탄주의를 좀 적용한 그런 이제 판례였다. 이제 이런, 이런 판례가 점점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저는 사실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사건이 해결돼야지만 이제 당사자가 분쟁이 끝나는 거거든.
맞습니다.
피고도 나 이혼하기 싫은데 왜 이혼 당했나 억울하긴 하겠죠. 억울하긴 하겠지만, 근데 피고 입장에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계속 소송을 당해야 되거든. 왜냐면 나 계속 이혼하겠다고 소송 자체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소송 자체는 뭐, 어, 의뢰인에 어떻게 보면 걸리기 때문에 그 자체를 막을 수 없어서 난 도저히 못 살겠다.
네.
뭐 이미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가정을 꾸려가 자녀까지 낳았잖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해? 이 자녀는 또 무슨 죄가 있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사실 정리하는 게 맞거든요. 다만 이제 뭐 이제 서로 이제 위자료나 재산분할 줄 게 있으면은 정리하는 게 맞는다고 보는데, 아니 근데 이 사건은 위자료 재산분할 없이 그냥 이혼만 됐네요. 어떻게 원고가 다 우리 의뢰인이 다 원하는 대로 다 된 거 아닙니까?
왜냐면 일단 원고는 이혼만 청구를 했고 피고는 이 소송에서도 계속 이혼 기각을 구하면서 그냥 이혼만에 대해서만 이제 대응을 했고, 만약에 피고가 뭐 반소로 이혼이나 위자료를 청구했으면 그거에 대한 판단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응. 네. 어. 그냥 맞겠다. 참 확고하시네. 어. 네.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피고의 입장 굉장히 확고하신 것 같아요. 나 이혼 안 하겠다.
네.
보통은 이제 뭐 이런 경우에는 아, 위자료 재산분할 받겠다 해서 반소를 하시는데.
그렇죠.
자, 어찌됐건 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자잘못을 떠나서 사건을 정리하는 게 맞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원고가 좀 피고를 좀 위로해주고 뭐 이혼에 대해서 어쨌든 됐기 때문에 뭐 그렇게 잘 정리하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건, 이 사건이 확정이 된 건가요?
예, 항소를 이제 피고가 했는데요.
네.
항소심에서도 항소가 기각돼서 결과적으로 이혼 신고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게 이제 단독 사건이기 때문에 서울가정법원 단독 사건 항소는 서로 가정부부 합의부 아닙니까?
네.
자, 그래서 이제 피고 항소를 기각한다. 그럼 저희 의뢰인이 또 이긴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두 번 다 승소를 했네요, 저희가. 일 심에서도 승소, 이 심에서도 승소. 거기서 이제 완전 끝난 거죠?
맞습니다.
네. 자, 당사자가 좀 어, 입장이 어땠어요? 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소송한 끝에 이제 겨우 이혼이 된 거니까.
맞습니다. 정말 순탄하지 않았는데요.
네.
사실 이 소송을 이제 진행할 때도 조정기일이 진행됐었는데 이제 연세가 많으신 조정위원께서 이제 저희한테 소송을 취하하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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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송을 취하라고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laughs>
조정위원님, 물론 제가 이제 조정위원 존경합니다. 소송을 취하라는 것은 내가 애쓰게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어렵게 소송했는데 소송을 취하라. 보통 판사님도 그런 말씀 잘 안 하시거든요.
그렇죠.
소송 취하라는 말 잘 안 해요. 정말로 뭐 말도 안 되는 소송. 우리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 소송 취하라고 딱 뭐 어떤 판사님이 있었는데 우리가 우리가 어렵게 소송했는데 끝까지 밀어붙였더니 그 우리가 원하는 대로 결과 나왔잖아요.
아, 예. <laughs> 그렇죠. 네네네. 예.
아니, 조정위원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왜 당사자의 그 권리, 또 어떻게 보면 변호사의 권리를 소송을 계속 진행하는 건데 왜 막 취하라고 하십니까? 그건 안 되죠. 응.
그렇죠. 그, 그 분위기 때문에 어쨌든 의뢰인께서도 이제 결과를 완전히 이제 장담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셨는데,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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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뢰인이 얼마나 불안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같이 판단하시면 안 돼요. 물론 조정위원님 굉장히 이제 훌륭하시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을 많이 해주시죠. 이제 당사자 간의 분쟁이 심할 경우에는 이제 갈등을 봉합해가지고 사건을 잘 원만하게 마무리해주는 역할을 하시는 게 조정위원의 역할인데, 아니 소송을 취하라 그러고 심지어는 막 <laughs> 옛날에는 막 어떤 나이 많으신 분이 막 뭐 의뢰인들을 막 혼내는 경우도 가끔 있었어요. 막 그러느냐.
그렇죠.
그거는 조정위원회 역할이 아니거든요. 요즘 판사님도 의뢰인 혼내, 혼내지 않아요. 판사는 판결에 따라서 이제 결론 내리면 되는 거지, 막 의뢰인을 막 뭐라고 훈계하고 혼내고 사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이제, 이제 민주주의 시대 아닙니까? 지금 어느 시대인데 막 그렇게 옛날처럼 막 군림하려고 그러고 막 어? 그러면 안 돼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물론 대부분 안 그렇다 하지만 뭐 이런 사건이 가끔 이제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뭐 조정위원은 안 그러겠지만 그 의뢰인 입장에서 내가 이제 뭐 꼭 우리 사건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법원에 갔는데 뭐 혹시 뭐 판사님이라든지 조정위원님 막 혼낸다 그러면 그거는 정당한 이의 제기를 하세요. 왜 혼을 냅니까? 내가 정당한 권리를 하는 건데. 그리고 정당한 이의 권리를 하시고, 또 본인이 하기 힘들면 이제 변호사, 유능한 변호사 선임하면은 저희가 이제 논리적으로 헌법상 이제 법률상 권리를 침해하지 말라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런 그 억울한 거 부당한 거는 너무 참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가 필요한 거고, 저희가 또 항상 그렇게 억울하고 이제 부당한 대우를 받으신 분들을 잘 도와드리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믿고 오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끝난 사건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